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전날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는 음성만을 통해 화면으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이 있고, 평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화면에 나오는 영상으로 촬영해드리는 형식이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밀렸던 것 중에 십구일과 이십일 질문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내일 이십일일, 이십이일 답변 드리면은 이제 밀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다 소화를 했습니다. 질문 주실 때 뭐 형사합의가 궁금합니다, 이렇게 한 줄 남겨주시면은 제가 뭐 어떻게 답을 드리기가 좀 애매하겠죠. 어, 질문도 어느 정도 좀 자세하게 적어주셔야 상황에 맞게 드리지. 오늘 질문을 보니까 한 분이 형사합의 궁금 이렇게 써 있어요. 딱 여섯 글자 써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제가 답을 드리기가 어렵죠. 질문 주시는 분들의 어떤 조금 자세한 부분도 필요하다. 가급적이면 질문 주실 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질문을 나눠서 주시는 것도 제가 가독성이 좋고 또 답드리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울꿍띠님, 음주운전 이 회 적발. 이천십오 년에 단순 음주 한 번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한 번 또 적발되셨습니다. 이 음주운전 이 회가 맞죠? 벌금형은 아니고 이제 구공판을 가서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교도소 감옥 갈 확률도 물론 있습니다. 징역형에 대한 확률도 있지만, 그러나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변호사 선임은 가급적 형편이 된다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이제 금전적 여유가 없다 써 있죠. 그렇다면 뭐 무리해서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형편이 된다면 하세요. 반성문이나 대리운전 이용 내역서 뽑아 가시면 좋고요. 기타 자료 안 가고 가시에 어떤 불이익이 없습니다. 자료를 안 챙겨가면 괘씸해서 교도소 보내나요? 그렇지 않아요. 자료를 챙겨가고 안 챙겨가고는 본인의 의사고 거기에 있어서 참작을 받고자 하는 거지, 그걸 챙겨가지 않았다 해서 불이익이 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일단 자료를 잘 모으셔서 반성문 등 이제 저희 카페 보시면은 양형 자료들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기존 의뢰인들이 쓰셨던 거, 그런 것들 같이 좀 넣어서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집에 주차하다가 그날 집 기둥을 충격해서 차가 스크래치 났습니다. 면허 취소이면 자동차 보험으로 수리가 안 되죠. 음주운전은. 음주운전은 이제 안 돼요. 면허 취소 못하게 됐으니 보험을 해지해야 하나요? 해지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보험 가입자가 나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뭐 가족 중에 다른 사람이 내 보험을 통해 가지고 운전을 하고 있다. 뭐 그렇다면은 굳이 해지할 필요는 없겠죠. 그분이 면허 보험이 필요하다면. 근데 보험이 필요 없다면은 해지하는 게 낫겠죠.
민사 합의 빨리 보는 법 맞소라님, 피해자 두 명, 염좌 이주 진단, 민사 합의를 안 해주고 몇 개월째 계속 한방병원 통원치료 받고 있습니다. 보험사도 나몰라라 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조치해야 합니까? 병원비는 얼마나 나올까요? 어, 일단은 지금 보험사 얘기가 나온 거 보니까 민사 합의는 보험사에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피해자가 계속 통원 치료를 받으면 제가 돈 더 내야 되는 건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일단 일반적으로 보험사에 맡기셨다면 보험사에서 알아서 합니다. 그래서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시죠. 아니, 보험사에 전화 왔어요. 지금 이거 더 받으면 막 천만 원 나오고 이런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더 내라고 하는데요, 보험사에서. 아니요. 그렇게 넘어갈 확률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보험사에서 피해자에게 주는 보험금의 한도가 큽니다. 생각보다. 염좌 이주 진단 나왔다 해서 그것이 뭐 몇천만 원 나오고 뭐 이런 경우도 없을 뿐더러 설령 그렇게 나온다 해도 일반적으로는 보험사에서 지급하는 면책금을 내는 지급하는 보험금 한도 안에 들어가요. 일반적으로 염좌 정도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이제 주구장창 치료를 받게 되면은 상대방에 대한 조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게 기왕증이라고 하죠. 기왕증이라고 하는 건 원래 있던 병을 말합니다. 기왕증 때문에 치료를 받는 건지 아니면 실제로 이게 다쳐갖고 치료를 받는 건지 거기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일단 보험사에 맡겼으면 마음 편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이민섭입니다님, 벌금 문의드립니다. 등기 날라오기 전엔 형사사법 포털에서는 벌금 조회 불가능한가요? 써있는데 어, 일 차적으로 지금 등기가 뭔 등기를 얘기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등기가 많아요. 또 어떤 등기를 얘기하는지 모르겠고 질문에 대한 답보다는 일반적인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형사사법 포탈은 계속 조회는 가능합니다. 벌금 조회는 가능해요. 다만 벌금 액수에 대한 조회는 검찰에서 법원으로 약식 기소를 해야 그때 벌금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약식 기소 이후에 등기 유무 관계없이 그냥 검찰에서 약식 기소를 해야 벌금 액수가 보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이 답답님, 재판 당일 양형자료 제출. 일반적으로는 재판 당일날 양형자료를 내면 반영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판사님이요, 선고하려고 판결문 다 써왔는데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양형자료 냅니다, 이런 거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변론 종결 전까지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당사자끼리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때 변론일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그러니까 변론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검사님이 구형을 하게 될 때 그때까지를 얘기합니다. 일반적인 실무상 그래요. 가급적이면 빨리 내셨어야 되는데 지금 낸다는 거는 사실 반영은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요. 물론 이제 내면은 아래에 있는 타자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다가 내고 가라 이렇게 법원 경위님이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뭐 반영은 안 되죠. 이미 판결문 다 써가지고 선고하려고 하는데 그거 낸다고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 부산 오케이 해모스 파리님, 음주 이진, 인피 물피 피해자 연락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진의 물피 하나, 인피 셋 진행 중입니다. 보험사에 연락하여 피해자분의 연락처를 문의드렸으나 피해자 쪽에 연락처 공개 거부. 그러니까 피해자가 이제 합의의 의사가 없다는 거죠, 지금. 어, 일단은 이제 이진 아웃이고 사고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실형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다만 이천십칠 년도 한 번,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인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실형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아주 높은 편은 아니에요. 경제적 여력이 되신다면 변호사 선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대놓고 뭐 집행유예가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이분의 인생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려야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변호사 선임을 하시고, 내가 뭐 전혀 그런 형편이 안 된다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그때는 운에 맡겨야죠. 일반적으로 실형 가능성이 높은 케이스는 아니에요. 이성은님, 음주사고 후 행정처분. 어, 제가 알기로는 조사받고 면허증 반납 임시면허 주는 걸로 아는데, 저는 경찰 조사만 받고 나중에 행정처분하기로 하고 그동안 피해자랑 합의 보려고 시간이 몇 개월째 지났습니다. 경찰서에 문의해보니 피해자 진단서가 들어가야 행정처분이 가능하다는데 이게 맞나요? 물론 피해자랑 합의 볼 시간이 여유로워서 좋았습니다만 몇 개월이 지나버렸습니다. 근데 행정처분을 나중에 하기로 했다면 사실 손해본 건 없죠. 왜냐면 행정처분 할 때까지는 운전이 가능하니까 운전을 지금까지 했으면 손해본 건 없는 거예요. 결격기간이 더 늘어났다. 이거는 뭐 이제 면허 딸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났다는 건 맞겠지만 어쨌든 이제 운전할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났으니까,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뭐 얘기하기 좀 어렵지만 어쨌든 이제 이런 경우 간혹 있어요. 간혹 있는데 그 행정처분을 해야 되는데 막상 보니까 이 행정처분을 하기가 좀 애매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경찰이 좀 기다리라 또는 생각 안 하고 있다가 넘어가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간혹 있는데 일단 운전하세요. 운전하고 나중에 경찰 부르면 그때 가시면 되니까 마음 편하게 운전하고 있다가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관계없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 큐 앤 에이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팔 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지 서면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